제주 여행객을 위한 꿀팁! 바로 휴식과 숙박을 가능한 해수 찜질 사우나, 그리고 캡슐 산소방의 숙박, 그리고 오션뷰 카페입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랜드마크, 몰링, 컨셉, 어트랙션이라고 얘기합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, 랜드마크입니다. 이 랜드마크는 간판에서 왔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을 끌어모으는 포토존이 바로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. 바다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이 포토존에서 라면과 커피를 마신다. 이거는 아주 환상적인 겁니다. 그리고 역시 넓은 주차장은 사람은 끌어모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두 번째, 몰링입니다. 사람들이 돌아다니게 하기 위해서 해수 사우나와 찜질방, 그리고 캡슐 산소방, 마사지 테라피와 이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자판기가 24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것이 몰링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바로 컨셉입니다. 휴식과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 산소 캡슐이 20시간에 단돈 10,000원입니다. 네 번째, 어트랙션, 핵심 매력 포인트와 시설입니다. 제주 여행객들에게 아주 좋은 해수 찜질방입니다. 보석방, 소금방, 그리고 황토방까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찜질을 마치고 시원한 천혜향 음료에 핫도그와 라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주 새우라면 땅맨을 가지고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이 라면을 먹다 보면 여기가 찜질방인지 카페인지 모를 정도로 경치 죽입니다. 이제 카푸치노로 마지막 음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 해안이 내려다 보이는 바닷가 뷰가 좋은 오션뷰 카페입니다. 그리고 캡슐 호텔에서 수면을 취하고 나면 정말 피로가 싹 풀립니다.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는 제주 도두동에 있는 해수파크 강추드립니다.